자, think of 생각해보래. 의주동 챙기고 의주동. 의주동. 이제 이건 할 줄 알지? 너가 연필을 어떻게 잡는지 한번 생각해봐라 이 말이야. 연필 잡는 법 생각해보라고. 자, maybe 아마 너의 선생님이 자, 아주 very strict 엄격하냐, 엄격한. 엄격하다면 엄격했었대. 자, 모든 학생들에게. 그리고 너는 단지 쥘 수 있었대. 잡을 수 있었대. hold 잡다다. 연필을 한 가지 방식으로 딱 선생님이 엄격해갖고 이렇게 예, 올바르게 잡아라 이렇게 연습시켰다 이 말이야. 자, 또는 그렇지 않으면 너는 you would의 줄임말이야. You would. 자, 너는 어쨌을 것 같다. 문제를 겪었을 것 같다 이 말이야. 곤란해질 수도 있었다 이 말이야. 한 가지 방식으로 올바른 방식으로 잡지 않으면 선생님이 잔소리 했다 이 말이야. 에? 자, 그 연필을 잡는 기법이 방식이 기법 기술 테크닉. 자, 아마도 likely 부사로 ingrain을 외워야지. ingrain 해가지고 ingrain n까지다. Engrave랑 똑같아. 몸에 깊숙이 밴 새기다 그런 뜻이야. Engrave, ingrain. 몸에 새기 여기 핵심 단어가 ingrain이야. 자, 어릴 때 했으니까 몸에 깊숙이 배어져 있다 이 말이야. 그리고 너는 알게 될 것이다 이 말이야. 이 가목, 그 다음에 목보, to부정사가 직목으로 오형식. 자, 너는 알게 된대. 불편하다는 거. 연필을 잡아 어떤, any 어떤, other 다른, 자, way 방식으로, 다른 방식으로 잡는 것은 연필을 잡는다는 것은 어쩐다, 뭐 불편하다 이 말이야. 이미 어쩐대. 선생님이 알려준 한 가지 방식으로 연필을 잡고 있잖아요. 이게 새겨져 있으니까 몸에 깊이 배어져 있으니까 다른 방식으로 잡는 거 불편하다 이 말이야. 여기까지 됐지? 아니면 아마도 너는 좋아한대. 지금 사례를 여기 1번부터 3번은 뭐가 연필 잡는 방법이 몸에 깊숙이 새겨진 거 사례 든 거야. 사례로 연필 잡는 거 하나 있다. 연필 잡는 거. 이제 스키 타는 거 이제 하는 거야. 스키 타는 거. 뒤에는 or 해가지고 or 여기 배열할 때 and로 잡으시고. 아마도 너는 스키를 타는 걸 좋아한대. 그래서 결심했대. 뭐 하기로? 수업을 받기로. 수업 받다 할 때 take 쓴다. 네, take 하나 챙기고. 자, despite 전치사죠. 그래서 뒤에 동명사가 있네. 챙기시고.
자, 이미 벌써 already가 있으니까 동명사 완료 시제 쓰는 거야. 동명사 완료 시제. 자, 스키 수업을 듣기 전에 이미 뭐 하고 있는 거야? 탈 줄 아는 거야. 이 사람이 타온 거야.
네.
이미 벌써 스키 수업 받았다 이 말이야. 요거 요거 챙겨. 스킹 아니라고. 스키. 아이고. 아니라고. 자, 수년 동안, 예, 수년 동안 이미 벌써 스키를 탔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새로 스키 수업 받으려고 한다 이 말이야. 이미 스키 타는 방식이 몸에 익혀져 있어, 안 익혀져 있어?
익혀져 있어요.
어. 자, 그래서 너는 놀랄지도 모른다 이 말이야. To 부정사가 지금 surprised 꾸미는 부사용법이야. 부사 감정이에요. 알고서 깜짝 놀란다 이 말이야. 알고서 that절을 알고서 너의 자세하고 posture 자세하고 폼이 좋지 않아. 스키 자기가 혼자 알아서 탔나 보지. 이미 이 사람이 몸에 밴 이 스키 타는 방식이 안 좋다는 것을 알고서 깜짝 놀랄지도 모른다 이 말이야. 이제 정식으로 수업 들으니까. 그래서 너의 강사가 instructor 강사다. 자, 더 열심히 가르쳐야 한다 이 말이야. 더 열심히. 뒤에 보면 than이 있어. than이 있으니까 앞에 비교급 하는 거야.
네.
자, 뭐 하기 위해서? to 위해서야. 이 to는. 자, 근데 get이 또 5형식으로 you 목적어 to 부정사가 목보로 더해 있다. 너의 폼을 고치기 위해서 더 노력해야 된다 이 말이야. 열심히 가르쳐야 된다 이 말이야. 누구보다 완전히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보다 어째 가르치기가 더 힘들다 이 말이야. 이해됐어?
네.
어, get A to R 여기 어법 챙기고. 나 여기 비교급 봐야 돼. hard 원급 보면 안 돼. 뒤에 뭐 있으니까?
Than.
Than 있으니까. Than 앞에 비교급 있어야 되잖아. 어. 이거 적었어? 자, 만약 네가 가르치고 있다면 능동이죠. 가르치고 있잖아. 사람을 어떤 사람 who부터 꾸미네. 이전에 결코 never 와야지. 결코 스키를 탄 적이 없는 사람을 가르칠 때보다 더 열심히 가르쳐야 한다 이 말. 가르치기가 힘들다 이 말이야.
네.
됐어?
네.
어.
공통점은 그거지. 연필이나 스키나 어째 몸에 이미 배어 있다 이 말이야. 자, 그것은 때문이래. Because 하나 챙기시고, 자, 뒤에 이유가 나왔죠. 너의 근육이 배워왔다 이 말이야. 특정한 방식으로 스키 타는 법을 배워왔어. 이유죠, 이유. 자, 너가 이제는 어쩌야 돼? Unlearn 해야지, unlearn. Learn은 배우다고 unlearn은 버리다야. Unlearn, unlearn. Learn의 반의어. 뭐 하기 위해서? Pick up, 익히기 위해서. Pick up, 집어들다, 익히다, 알아차리다 그런 말이야. 자, 올바른 형태를 익히기 위해서는 어쩐다. 이제 네가 몸에 배긴 거 버려야 돼. 버려야 되니까 힘들어, 안 힘들어?
힘들어요.
힘들다 이 말이지. 그래서 so 나와있네. 연필로 할 때 힌트를 잡고 원인 결과로. 그래서 the next time 부사절이죠. 너가 배울 때, 새로운 것을 다음에 배울 때는 make sure야. 반드시 뭐뭐 해라야. 반드시 너가 그것을 하래. 옳은 방식으로 해야 되겠지. 처음부터 어떻게 배워라? 잘 배워라 이 말이야. 옳은 방식으로. 예? For the first time around. 처음부터 어째라? 옳은 방식으로 그것을 배우는 것을 확실히 해라 이 말이야. Correct 챙겨. 그런 식으로 처음부터 옳은 식으로 배우는 거야. 너는 don't have to 할 필요가 없다. 그것을 두 번 배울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예? 처음부터 제대로 배워라 이 말. 처음부터. 예? 됐어?
네.
어. 자, 버리다 뭐예요? 버리다.